자, 이제 헤링 테이프 목선에 여기 안단을 물고 하십니다. 안단 어깨선 있는 부분, 여기 어깨선에 물고 안단과 함께 헤링 테이프를 하십니다. 자, 요거를 끝내 놓으면 단추단에 상침을 이어서 할 겁니다. 자, 여기도 여기 안단을 물고 갔습니다. 어깨선까지 양쪽을 다 어깨선을 물어줬죠. 그렇게 물어줘야 안단이 혼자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일이 없게 되겠죠. 하면 안단의 어깨를 잡으셔서 여기 시접 부분을 한 방 떠주시거나 손바느질로 고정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깥에서부터 봤을 때 상관없고 여기 시접 부분에 같이 엮여 있으니까 이 안단이 별도로 움직이는 일이 없겠죠. 여기서도 이렇게 들려있는 안단을 이렇게 놓고 시접 부분에 한 방 뜨겠습니다. 오버록선 위에 하시면 별 표시도 안 납니다. 자, 이러면 뒷목선의 헤링과 안단 고정까지 되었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입으실 수 있겠죠. 자, 이제 단추단 상침하시겠습니다. 단추단 상침하실 때 여기서부터 상침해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하시고 싶은 분 마음대로 요 선에서부터 어려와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반대로 돌려가셔도 되시겠습니다. 소매는 나중에 달아야 편하겠죠.
실을 잡으시고 이렇게 해서 똑같은 간격으로 상침이 되게끔 해주십니다. 안단도 함께 되겠죠. 꺾으셔서 여기서도 이쪽에서 반대편으로 가셔도 됩니다. 어느 쪽을 하시든 요 부위를 상침을 한다, 그것만 하시면 되죠. 자, 요렇게 하시면 카라 만들기와 단추단의 하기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러면 뾰족하게 되어 있는 카라, 이런 거 이제 좀 세련되게 입는 옷들을 이렇게 많이 하죠. 그래서 해봤고요. 요거 단추는 이제 위치 맞춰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4개, 뭐 3개는 좀 먼 것 같고요. 4개쯤 1.5 내려서 여기 첫 단추, 여기, 여기, 여기 약간 촘촘하게 해서 4개 달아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 다음 소매 달고 옆선하고 그 다음에 밑단 하고 하는 거는 다른 옷들을 니트티 했던 거랑 뭐 맨투맨 만드는 거랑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에 별도의 가정샷은 하지 않겠습니다. 소매는 2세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1대1로 되니까 오버록으로 해서 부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나머지 부분들은 다 오버록으로 해서 처리를 하신다라고 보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